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네, 반갑습니다. <laughs> 열라빠른달팽이입니다. 예, 시간이 열 시 예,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녁 먹었고, 네, 오늘 어, 그 일주일에 딱 한 번 하는 그 어항 물 가는 날입니다. 어항이 어, 좀 큰 어항이라서 예, 좀 물 갈고 청소하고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한 시간, 한 시간 한 삼십 분 조금 안 걸리네요. 예, 하여튼 어항 물 갈고 샤워하고 씻고 뭐 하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예, 하루가 너무 빠릅니다. 예. 자, 어제에 이어서 내 여자친구는 스시녀입니다. 제 삼 탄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컴퓨터까지 이야기를 했네요. 컴퓨터, 예, 망가져서 사진이 여기까지만, <laughs> 예, 했다는 거. 예, 사진이 진짜 딱 여기에서 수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틀을 기다리니까 전산팀에서, 예, 뭐 새 컴퓨터는 아니고, 예, 음, 쓸 수 있는, 예, 사용 가능한 컴퓨터를 한 대 가져왔습니다. 예, 다시 열었습니다. 예, 잘 되더군요. 쫙 내려오답니다. 예, 쫙 내려오는데 탁 봤는데 그냥, 예, 뭐 심장이 쿵 했다, 뭐 와 이건 운명이다, 뭐 귀에서 뭐 판타스틱한 소리가 든다, 뭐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냥 딱 사진 딱 보는 순간에 아, 이 여자랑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담으로 조금, 아, 여담이 아니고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제가 그렇게 느낀 거, 제가 아, 이 여자랑 결혼하고 싶다라고 느끼게 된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이 말이 가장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와이프 데리고 재첩국 먹으러 갔었거든요. 저 하단에 재첩국 먹으러 갔었는데, 어, 그 재첩국 그 식당에, 어, 아주머니께서 저희 와이프를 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마누라가 너무 순하게 생겼다, 너무 착하게 생겼다, 아이고 사장님 진짜 마누라 잘 만난 것 같네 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제 와이프 그냥 처음 얼굴 봤을 때, 사진으로 봤을 때 그냥, 그냥 나 착해요, 선해요 막 이게 막 얼굴에 주렁주렁주렁주렁주렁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들이대기로 했습니다. 예, 한국 남자들 그런 거 있죠. 예, 약간, 어, 뭔가 하나에 탁 꽂히면은 무조건 밀고 나가는 그런 것가 있죠. 어, 조금 다른 이야기를 조금 다른 데로 새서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 음, 일본 남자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본 남자들은 음, 굉장히 소극적입니다. 연애든 뭐 다 그런 건 아닌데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대체적으로 연애라든지 뭐 회사 업무라든지 네, 보면은 굉장히 소극적이고 굉장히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인 어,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남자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어떤 반대, 그러니까 뭐죠? 하여튼, 하여튼 그래서 그런 의- 그런 것 때문에 한국 남자들이 굉장히 일본 여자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예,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예, 메일을 적었습니다. 어, 다리가 불편하고 장애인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사실 저는 별로 놀라지 않았습니다. 장애, 예, 뭐 살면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사지 멀쩡한 사람도 정신적인 장애를 가져서 어, 제대로 사회생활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어, 미유키 씨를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조금 긴 내용의 메일을 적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때 제가 일본어 실력이 사실 좀 형편이, 형편없었습니다. 어, 이천, 이천오 년도부터 이천팔 년도까지 약 삼 년간 어, 인천 주안에 있는 여기 책이 어디 있을 건데 글로벌 문화센터, 예, 글로벌 문화센터라고 지금 제게 학원이 제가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저 학원에서 예, 나승현 선생님이라는 분을 만나서 예, 참 진짜 귀가 뜨이고 눈이 뜨이고 입이 트이는 그런 일본어를 배웠습니다. 맨날 앉아서 교과서만 보는 그런 일본어만 배웠는데 하여튼 그때는 일본어를 굉장히 뭐 유창하게까지는 아닌데 의사소통은 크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실력이었는데 이게 제가 어, 인천에서 가구 일을 그만두고 부산에 내려와서 쓸 일이 없었습니다. 어, 그 회사 다닐 때는 그래도 더러 쓸 일이 좀 있었는데 예, 쓸 일이 없어지니까 점점 점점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예, 사전 찾아가면서 통역기 찾아가면서 예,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이렇게 저의 마음을 그녀에게 전했습니다. 예, 그녀도 저의 사진을 보고 또 저의 편지 내용을 보고 또 제가 만나자는 제의에 흔쾌히 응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바로 작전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 작전 첫 번째, 예, 어, 사진을 봤을 때가 이천십사 년인가요? 십사 년? 십사 년? 아, 십오 년이네요. 이천십오 년. 예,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예, 그렇게 주고받고 이제 저는 일본에 살고 있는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비행기, 비행기표 티켓팅을 하고, 그리고 여권 만료 기간이 언제까지인지 확인을 하고, 예, 그래서 작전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비행기표를 예약하기 위해서, 어, 땅콩항공 홈페이지도 열어보고 에어부산 홈페이지도 열어봤습니다. 예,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제가 그거를 간과했었습니다. 십이월, 일월, 예, 어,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못 가게 된데, 뭐 보통 때라면은 십이월, 일월 서-, 극성수기죠, 그쵸? 예, 일본 가면 한국 사람들 바글바글합니다, 그때. 예, 뭐 다 있습니다. 후쿠오카 진짜 하카다 근처 가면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조금 헷갈릴 정도로 여기저기서 막 한국말들이 막 들려옵니다. 예. 아, 그 첫 번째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간다고 호언장담은 했었는데 이걸 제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어, 친하게 지낸 동생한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아, 형, 나 아는 사람 중에서 여행사 사장님 계시는데 그 사장님한테 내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 하면서, 예, 그래가지고 뭐, 예, 평상시에 때 좀 인맥 관리를 조금 하는 스타일입니다. 뭐 많이는 못하고요. 어, 조금 또 다른 이야기로 세자면 저는 인간관계 굉장히 좁고 깊게 사귀는 스타일입니다. 예, 한번 사귀면은 굉장히 오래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요. 예, 하여튼 그 친구한테 부탁을 했더니, 예, 바로 연락이 왔습니다. 그 여행사 사장님한테. 예, 언제 가시려고 하시나요? 그러니까는, 예, 일월, 어, 이십팔 일 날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예, 일박 이일 코스로, 예, 후쿠오카 왕복, 부산에서 후쿠오카 왕복 티켓 부탁드립니다. 예, 예약이 됐습니다. 예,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제주도보다 더 가까운 후쿠오카, 실제 비행시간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기내식 없습니다. 그냥 에어부산 물 한 잔 먹고 주스 한 잔 먹고 그냥 컵 버릴 때쯤 되면은 착륙 준비하는 그런 아주 짧은 코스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예, 유류세 tax 다 포함해가지고 거의 사십만 원에 육박했습니다. 하, 그때 제가 월급이 얼마 안 됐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매달 들어가는 고정비도 있고 이래서, 아, 예, 참 그래도 어떻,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 뭐 칼이라도 뺐으면 무라도 잘라야죠. 예, 예, 샀습니다. 어, 여권을 보니까 유효기간이 충분했고요. 그래서, 어, 그녀에게 다시 메일을 보냈습니다. 메일을 보내고, 어, 제가 일월 이십팔일 날 메일, 어, 티켓팅을 했고 몇 시 비행기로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 아, 그러면 제가 그날, 어, 음, 나가사키 역 앞에 있는 터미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사, 아, 후쿠오카에서 나가사키까지 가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아주 상세하게 어, 설명을 해주며 어, 버스 표 예약까지 저한테 해주었습니다. 아, 물론 돈은 제가 냅니다. 예, 냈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고 예, 두근두근 가슴으로, 두근두근 되는 가슴으로 그날이 오기를 하루 이틀 기다리는 찰나에, 예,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 해가 바뀌었고요. 어, 그 사이에도 계속 메일을 주고받았습니다. 그게 메일이 좀 이렇게 타이핑하는 게 좀 귀찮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혹시 뭐 라인이나 카카오톡 그 아이디가 있냐고 하니까는 예, 흔쾌히 어, 그녀의 어, 각, 어, 라인 아이디를 알려줘서 그때부터는 예, 음성, 음성으로 이렇게 통화를 했었습니다. はいもしもし 미유키 です. 아, 목소리가 있잖아요. 처음에 통화했는데요. 애긴 줄 알았습니다, 진짜. 아, 이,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니까 제가 팔불출 같은데, 아, 그래도 뭐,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처음에 들었는데, 어, 목소리가 진짜 애기 같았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어, 나보다 나이가 두 살 많다는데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목소리가 여리여리여리한 거였습니다. 예, 어, 거기서 또 두 번째 반했습니다. 아, 진짜 이 여자, 이 여자 놓치면은 내가 평생 후회하면서 살 것 같다. 이 여자하고는 무조건 결혼해야겠다. 뭐 장애 그런 거 신경도 안 썼습니다. 예. 그게 이제 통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요. 그리고 어, 일본 여자들이 참 좋은 게 있잖아요. 아, 뭐 일본 여자, 뭐 그러니까 저희 아내만 이렇게 한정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닌데요. 일본 여자분들이 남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요, 굉장히 귀담아 들어줍니다. 본인의 이야기를 물론 할, 하고 싶기도 한데요. 항상 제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고요. 그리고 맞장구를 굉장히 많이, 많이 쳐줍니다. 아, そうですね. 아, そうなんですか. 아, なるほど,なるほど. 아, さすが,さすが 때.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なるほど 역시 그렇죠. 여-, 뭐 이런 뜻입니다. そうですね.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네요. 아, そうですか. 이런 추임새를 계속 해주니까 이야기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죠. 그렇죠? 어, 거기에 제가 또 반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서 <laughs> 아, 요거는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여튼 예, 점점 더 가까워졌고, 어, 이제 드디어, 어, 그녀를 만나러 가는 시간이 가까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했었습니다. 그날에도 어, 회사에서 점심시간 때 항상 어, 산책 등산을 했었습니다. 가벼운 등산. 그래가지고 어, 등산하면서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뭐 갖고 싶은 거나 뭐 먹고 싶은 한국 뭐 과자라든지 음식 있냐니까는 그 당시 때 허니버터칩인가요? 예, 그게 굉장히 유행을 했었습니다. 마트 가면요 그냥 항상 없고, 예, 언제 들어옵니까 하면 내일 들어오는데요. 내일 들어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좀, 예, 인기가 많았던 과자인데 역시 그것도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일본 관광객들이 한국에 와서, 예, 소리소, 그 입소문으로 퍼지면서 그 과자가 굉장히 맛있다는 거에 이제 소문이 나면서 인터넷이라든지 에스엔에스에 그런 걸 되게 많이 올렸었습니다. 어, 아무튼 음, 와이프가 먹고 싶다는 과자 사고 그렇게 어, 캐리어백 안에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드디어 운명의 날 일월 이십팔일 저는 예, 캐리어백 하나 들고 새벽 일찍 일어나 김해공항으로 가게 됩니다. 예, 김해공항 갔더니 와, 새벽 그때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여섯 시에 문을 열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섯 시 한 오십 분, 저는 좀 되게 빨리 갔다고 생각했거든요. 일곱 시 삼십 분 비행기인데, 와, 사람이 있잖아요. 진짜 미어 미어 터지, 터질 정도 진짜 입구까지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조금만 늦게 왔으면은 이거 비행기도 못 타겠다 싶을 정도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예, 그렇게 티켓팅을 하고 어, 입국 심사를 받고 소지품 검사 받고, 예, 출국장, 출국장으로 갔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십사 분이 넘어갔습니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졌네요. 어, 짤막짤막하게 좀 하-, 해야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삼 탄 이야기 여기서 하고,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후쿠오카 내려서 나가사키까지 가는 그 이야기는 또 다음 사 탄에서 이야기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라빠른달팽이였고요. 다음 달 구십육 번 이제 고정 배차를 받게 되었습니다. 예, 이삼사칠, 이삼사칠입니다. 예, 덕후 여러분들, 예, 밖에서 저 보시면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laughs> 예, 뭐 물어볼 거 있으시면 뭐 제가 기탄 없이, 예, 다 뭐 크게 문제되지 않는 선에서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버스에 대한 궁금한 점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국제연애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국제연애 중에서 일본 여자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습니까? 예, 대환영입니다. 얼마든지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열라빠른달팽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항상 재미없는 저의 영상 시청해주신 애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 열라빠른달팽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